안녕하세요. 오늘은 새로운 모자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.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보면 미니맵 곳곳에 모자 모양의 아이콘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한번 찾아가 볼까요? 스모키, 이클립스, 토드 등 강력한 미니보스의 사진을 찍어달라고 하네요. 마침 제가 사진을 찍어놨던 드래곤플라이가 있으니 레이브에게 말을 걸어서 명탐정의 모자 퀘스트를 진행해보겠습니다. 응? 사진을 보여주니 이번에는 한 마리 처치를 요구하네요. 저는 이전에 처치한 이력이 있으니 다음으로 진행해보겠습니다. 어? 드래곤플라이의 별의 모서리를 가져오라고 하네요. 이거는 빠른 진행을 위해서 거래소에서 구매해서 진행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미니보스의 전리품을 갖다주니 새로운 모자 도면을 구매할 수 있게 오픈되었네요. 여기를 보면 제가 얻은 모자 도면 말고도 다른 잠겨있는 도면도 미리 볼 수 있습니다. 여러 마을을 돌아다니시면서 마음에 드는 모자를 찾아보시면 좋겠네요. 그럼 안녕!